존경합니다 여러분, 아하부장입니다. 이번 영상은 밥도둑 간장게장입니다. 사실 유튜브를 하면서 가장 알려드리고 싶었던 레시피 몇 가지 중에서 손가락에 꼽았던 레시피입니다. 만약 간장게장 올림픽이 있다면 최소 은메달 정도는 따지 않았을까 하는 레시피입니다. 이걸 재밌게 봐주시고 여러분들이 좋아하는 스타일로 조금씩 변형해서 해보시면 아마 아하부장에 대한 신뢰도가 상당히 올라갈 것 같습니다. 바로 시작해보겠습니다.
이건 아예 끓여서 준비를 해야 되는 거기 때문에 재료 소개와 동시에 담아보겠습니다. 이번 영상도 어려운 건 없는데 중요한 건 재료 준비하는 게 뭐 맛있는 거 해먹으려면 다 그런 거죠. 대파입니다. 한 뿌리입니다. 50g입니다. 그냥 크게 넣으셔도 됩니다. 끓일 거기 때문에요. 양파입니다. 한 개 준비했습니다. 150g짜리입니다. 그냥 갈라서 집어 넣어주시면 됩니다. 물론 이렇게 좀 풀어주시면 속까지 진한 엑기스들이 다 나오겠죠. 통마늘입니다. 30g입니다. 마늘이 너무 크면은 반 정도 이렇게 똑똑 잘라가지고 집어 넣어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. 말린 대추입니다. 불리거나 하지 않았고요. 그냥 깨끗이 씻어서 저는 한 6개 정도 준비했는데 15g 정도 됩니다. 향을 위한 것입니다. 건 표고버섯입니다. 마찬가지로 겉에만 씻어서 15g 준비했습니다. 다시마입니다. 그냥 겉에 물로 잘 씻어가지고 10g만 준비합니다. 태국 건고추입니다. 베트남 건고추 그런 거요. 5g 준비했습니다. 요게 끓여내면은 나중에 은근한 매콤함, 기분 좋은 맛을 줄 것입니다. 그렇게 맵지 않으니까 그냥 넣으시면 됩니다. 사과입니다. 200g짜리인데요. 반 개만 사용하겠습니다. 깨끗이 씻어서 갈라서 씨 쪽만 날리시고 국물이 잘 나오게 이렇게 자르셔갖고 반 개만 넣겠습니다. 껍질 그냥 사용합니다. 지금 넣은 재료들이 집에 있으실 분들이 계시고 없으실 분들도 계실 텐데 요걸 하실 거면은 이게 비싼 재료들이 없어요. 그러니까 사용하시는 게 아무래도 맛을 내는데 훨씬 좋을 것 같습니다. 요번에는 뭐 이거는 패스하고 옵션입니다. 이거는 좀 없어요. 이미 많이 저는 빼고 하는 거기 때문에 요 정도는 충분히 넣어도 되겠다 싶은 것들만 넣은 것이기 때문에 요건 꼭 넣으셨으면 좋겠습니다. 물입니다. 평범한 물이요. 10컵을 넣겠습니다. 2.4리터. 게의 양은 그렇게 크게 중요하지 않지만 집에서 게장 담글 때 뭐 1kg에 뭐 5미짜리 이렇게 딱 5마리만 담그거나 하진 않잖아요. 보통은 최소 2kg, 3kg 이상은 담그실 거니까 요걸로 가감을 하셔야 됩니다. 여기에 간장을 저는 그냥 양조간장으로 다 사용하겠습니다. 3컵 반입니다. 팁을 하나 드리자면 양조간장은 진간장으로 대체하셔도 되고요. 진간장을 3개 그리고 국간장을 반컵 이렇게 사용하시면 좋을 수도 있습니다. 제가 원래는 그렇게 하거든요. 설탕입니다. 저는 한 컵 반을 넣겠습니다. 저는 아부장은 단 게 좋아서 설탕 한 컵 반을 넣었는데요. 이렇게 해도 별로 안 달아요. 근데 만약에 나는 단 거 싫어 그러면 뭐 취향에 따라 빼셔도 되는데 저는 빼면 맛 없을 거라고 그냥 뭐 생각해요. 그래서 간장의 3분의 1만, 그러니까 한 컵만 설탕을 넣으시면 될 것 같습니다. 하지만 저는 한 컵 반을 넣었습니다. 맛술 반 컵입니다. 요리술, 맛술, 미림 뭐 이런 거예요. 반 컵. 꽉 차는 거 보고 끓일 수 있을까 걱정하시는 분들 계실지 모르겠지만 한번 끓여보겠습니다. 이제 거의 다 넣었거든요. 통후추입니다. 통후추도 그냥 넣으셔도 되는데 나중에 걸릴 때 좀 짜증나서 저는 여기다 넣겠습니다. 다시팩 같은 거요. 근데 여기다가 고추도 여기다 넣으셔도 되는데 저도 원래 그렇게 하려고 했으나 까먹었습니다. 통후추 넣고 생강 분말입니다. 2분의 1 tablespoon입니다. fresh 생강을 쓰실 거면 20g만 넣고 끓이시면 됩니다. 마지막으로 이건 정말 옵션입니다. 마법의 백색가루입니다. 미원. 저는 2분의 1 tablespoon 넣겠습니다. 요거 넣으면은 조금 더 맛이 있어지는 것 같은데 안 넣어도, 이건 안 넣어도 맛있어요. 근데 왜 굳이 넣느냐? 더 맛있으니까. 넣었을 때 더 맛있는 거는 확실합니다. 그래서 근데 안 넣어도 굉장히 맛있다는 거. 저는 마법의 백색가루를 아주 사랑한다는 걸 이미 알고 계시겠죠? 그리고 바로 불을 올려서 끓여줍니다. 이건 끓이는 게 굉장히 중요하거든요. 제가 끓으면은 바로 말씀드리겠습니다.
자, 물이 끓기 시작했습니다. 다시마를 그냥 건져주시고요. 전에도 말씀드렸지만 그냥 부적 같은 거죠. 불세기를 요대로 하시면 안 돼요. 불을 낮추셔갖고 얘들이 이렇게 뽀글뽀글뽀글 끓어오르고 있구나, 막 팔팔팔팔 끓이는 게 아니고, 지금 카메라가 제가 한 개가 있는데 이런 걸 잘 보여드리려고 제가 아까 그걸로 어떻게든 해보려고 했는데 도저히 안 돼서 결국은 바꿨습니다. 이렇게 뽀글뽀글뽀글뽀글 끓는 정도, 거품이 이렇게 잔 거품들이 이렇게 올라오는 정도, 요 정도로 끓이시면 됩니다. 그리고 소스의 양이 굉장히 많이 줄어들거든요, 어차피. 근데 그렇게 안 하고 20분간 끓이겠습니다. 제가 실수를 했던 게 물의 양이었어요. 물을 거의 3리터를 넣는다고 했는데 계산을 잘못해가지고 그래갖고 물을 2테이블스푼을 더 넣어줍니다. 그러면 총 거의 3리터가 되죠. 저는 이 상태로 20분간 딱 끓이겠습니다. 20분을 끓인 이유는 이 안에 들어있는 야채들은 20분이면 다 우러나고도 남아요. 야채를 우릴 때는 그렇게 오래 끓일 필요가 없습니다. 사실 15분 정도 해도 상관없고요. 근데 이제 졸이면서 양이 맞아야 되니까 제가 원래 하던 게 20분이니까 그렇게 해야만 그 원하는 양과 간이 맞을 것 같아서 20분을 하겠습니다. 물론 뽀글뽀글 끓여야 됩니다. 저는 물을 하나 추가했잖아요, 지금. 다시 끓여서 뽀글뽀글로 맞춰갖고 하겠습니다. 이거 걸르는 걸 보여드리진 않을게요. 뭐 걸르는 거 아무것도 아니니까 그냥 걸르시면 됩니다. 걸르셔갖고 소스만 식히시면 돼요. 냉장고에 넣고 차갑게 식힐 필요는 없고요. 그냥 여기서 완벽하게 더 이상 따뜻한 기분이 1도 안 든다, 이 정도까지 상온의 온도에 맞춰서 완전히 식혀주시면 됩니다. 완전히. 뭐 냉장고에다가 차갑게 식히셔도 상관없죠. 이 게장 소스만 안다 그래갖고 게장이 되는 게 아니에요. 게장은 게를 어떤 상태에서 이걸 붓느냐가 제일 중요합니다. 안 그러면은 나중에 드실 때 게 속이 살이 하나도 없이 텅텅 비어있는 그런 게장을 드실지도 몰라요. 그게 가장 중요합니다, 장은. 그럼 바로 게를 준비해서 해보겠습니다. 양념게장도 그렇고 간장게장도 그렇고 이런 장은 너무 큰 게 별로더라고요. 좀 작은 게 더 맛있는 것 같고 큰 것들은 이제 찜해 먹으면 맛있죠. 꽃게찜. 어찌됐든 fresh 꽃게를 준비를 했습니다. 이거를 오셔가지고 물기가 없다면 저는 여기에 아까 전에 이제 오늘 받은 거니까 얼음을 채워서 오잖아요. 그래가지고 얼음 다 비우고 물기를 제거를 했습니다. 중요한 포인트입니다. 지금 제일 가장 중요한 포인트예요. 이걸 그냥 하셔도 상관없습니다. 이거는 그냥 스타일이에요. 제 스타일인데요. 저는 이거를 원래 냉동이 아니고 fresh인데 이걸 그냥 얼립니다. 그냥 꽝꽝 얼리셔도 되고요. 아니면은 저처럼 바로 할 거면은 저는 2시간만 얼릴 거예요. 그러니까 안에 살이 완전히 아니더라도 얼어야 된다는 거죠. 그렇게 해서 먹으면은 안에 들어있는 살들이 좀 더 탱탱하다, 막 빠져나오지 않았다, 뭐 그런 게 좀 있어요. 이게 안 얼린 상태에서 하면은 살이 삐져나올 가능성들이 좀 있거든요. 국물에 녹거나 뭐 국물 맛이야 그렇게 안 해도 맛있습니다. 살 안 삐져나와도. 그러니까 저는 일단은 얼려서 사용을 해보겠습니다. 알이 차 있는 그 암꽃게들이 1년 내내 있는 게 아닌데 어떻게 게장집에서는 계속 나오나. 당연히 얼려서 사용하는 겁니다. 물론 제가 생각할 때는 그렇게 얼려서 하는 게 살도 안 삐져나오고 오히려 더 신선하고 더 맛있게 즐길 수 있다고 저는 생각을 합니다. 제 개인적인 생각이지만 제 영상을 보시면은 당연히 저를 한번 따라해 보시는 게 맞겠죠. 요대로 그냥 얼려줍니다. 저는 2시간을 얼리겠습니다. 이번에도 마찬가지로 이 냉동 꽃게랑 같이 하겠습니다. 같이. 맛이 어떤지 비교도 해줄 거고요. 두 개 섞으면 안 좋은 거 아니야? 전혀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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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윤도 그렇지 않으니까 맛에 영향을 주진 않을 것입니다. 근데 식감이라든가 뭐 등등등을 볼 것이에요. 그리고 요걸로 해도 생각보다가 아니고 거의 차이 없이 굉장히 맛있습니다. 어디서나 쉽게 구할 수 있는 냉동 꽃게고 가격은 500g에 3,500원에서 4,000원 정도, 비싸면 4,500원 뭐 이 정도 합니다. 원산지는 여러 군데 있으니까 원하시는 거 쓰시면 되고요. 손질은 저번처럼 그냥 흐르는 물에서 칫솔로 겉에만 한번 지저분한 게 있으면 닦아주시고 막 빡빡 닦으면서 살이 다 빠지게 하시면 안 되고요. 이 낚싯줄, 지금도 전 여기 눈에 보여요. 이 낚싯줄을 잘 제거하시면 됩니다. 그래갖고 이게 마찬가지로 씻으면서 완전히 다 녹을 때까지 막 녹이면서 막 씻지 마시고 빠르게 씻어가지고 다 녹지 않고 속이 땅땅한 상태에서 하는 걸로 하겠습니다. 그러면 전 바로 이거 씻어서 준비를 하겠습니다. 게 손질을 하기 전에 야채를 미리 작업을 해주면 편리합니다. 야채는 언제나 마찬가지로 특별한 거 사용하지 않고 제 기준에 꼭 필요한 것만 넣습니다. 쪽파입니다. 그냥 길쭉하게 썰어가지고 50g 준비했습니다. 청양고추 어슷썰기를 해가지고 5개 준비했습니다. 양파 이렇게 한 3, 4mm로 해가지고 도톰하게 해서 1개 준비했습니다. 마늘 그냥 이렇게 편으로 썰어가지고 30g 준비했습니다. 레몬 반 개 동글동글 썰어가지고 준비했습니다. 레몬 오늘 굉장히 중요한 재료입니다. 이것들이 그냥 소스의 맛을 영향을 주기도 하지만 저는 이거를 먹을 거예요. 양념게장도 그렇고 족발을 해도 그렇고 뭐 다 먹잖아요. 소스까지. 그걸 위한 거니까 준비를 하시고요. 바로 게를 넣어보겠습니다. 깨끗하게 잘 닦았는데요. 살은 얼어 있습니다. 이렇게 이게 만약에 다 녹아있으면 안 그래도 여기 구멍 이렇게 보이시죠? 이게 살이 아마 거의 다 빠질 거라고 저는 예상을 해봅니다. 감히. 그래서 얼은 상태에서 빠르게 씻어줘야 되죠. 이런 거 이렇게 넣어주시고 막 같이 넣어주겠습니다. 꽃게를 넣을 건데요. 꽃게를 보통은 이렇게 집어넣지 않잖아요. 살이 빠진다, 양념 빠진다 뭐 그런 얘기 있는데 일단 얼은 거니까 제 생각에는 막 엄청난 영향을 줄 것 같진 않아요. 하지만 그래도 이거는 미신 같은 부적 같은 어떤 항상 하던 대로 굳이 바꿀 필요가 없는 거죠. 담을 때 한 가지만 주의해 주시면 될 것 같은데요. 웬만하면 여기 틈이 없게, 저는 제가 하려고 했던 것보다 양이 많아져가지고 좀 큰 데다 하느라고 이렇게 했는데 어쨌든 이런 틈들이 없게끔 작은 게면 작은 게대로 이렇게 가능하면 높이가 일정하게끔 하셔야지 양념을 부었을 때 과하게 붓지 않고 딱 맛있게 될 수 있을 정도의 양념을 부을 수 있게 됩니다. 가능하면 이렇게 밀어가면서 평평하게 해주시고 높이가 잘 맞게, 양념을 부었을 때 높이가 맞아야죠. 뭐 이만큼은 올라오고 이쪽은 비어있으면은 양념이 들어가는 게 너무 저기 달라지니까 이런 식으로 빼곡빼곡 소스를 많이 안 넣으면 안 넣을수록 더 우러나오는 맛이 강한 느낌은 있는 것 같아요. 그리고 저는 이거는 생새우입니다. 시킬 때 생새우를 같이 시켜갖고 받았습니다. 새우도 넣어서 맛을 봐드리겠습니다. 이게 새우장은 양념이 다르고 게장은 양념이 다르다 이렇게 생각하시는 분들이 많은 것 같은데 꼭 그렇지만은 않다는 걸 제가 오늘 담아서 보여드리겠습니다. 새우도 사이사이에 잘 넣어주시고 새우는 여기 요 수염 잘라가지고 하시면 좀 더 깔끔하게 하실 수 있습니다. 저는 좀 급했어요 오늘 마음이. 이렇게 해놨으면 붓는 양은 집집마다 모든 분들이 용기를 다른 걸 쓰실 거예요. 용기에 맞게끔 해서 붓는 방법을 알려드릴게요. 오늘은 몇 리터 뭐가 아니고요. 게가 딱 잠길 정도, 잠겨서 조금 위로 올라올 정도만 넣으시면 돼요. 자, 이렇게 게가 거의 잠겼잖아요. 지금 이렇게 떠오르고 있는 느낌이 나면요, 확인하셔야 돼요. 이거 눌러가지고 게가 잠기나 안 잠기나, 게가 이렇게 잠길 정도, 요 정도 양으로 하시는 게 가장 맛있습니다. 이걸 오버해서 다 넣어버려도 별로 좋진 않은데 저 요만큼밖에 안 남았어요. 요번에 한 양이 정말 요만큼밖에 안 남고 이게 다예요. 그렇기 때문에 이걸 다 사용하겠습니다. 요번에 한 이 소스의 양은 제가 생각할 때는 2kg에서 2.5kg 정도 담글 수 있는 그 정도의 소스가 됩니다. 이러면 딱 누르면 요 정도가 되잖아요. 이렇게 딱 잠기게, 하얗게 배가 살짝살짝 보이는 거는 있죠? 이 정도로 잠겨야 된다는 거죠. 이게 넣었는데 완전히 게가 하나도 안 보인다 이러면은 소스가 조금 과해요. 근데 이게 지금 적당한 양이 맞다는 판단은 이 야채를 넣을 거잖아요. 야채를 다 넣어줍니다. 골고루 골고루 얘네들 다 잠기게. 또 말 많네. 뭐 말 원래 많은 거니까 이제 상관없죠. 그냥 말 많이 하겠습니다. 딱 눌렀을 때 딱 잠기는 정도, 딱 맞죠? 어느 정도. 또 제가 운에 걸렸다고 생각하시는 분들 계실 것 같은데 맞습니다. 운이 좋았습니다. 소스가 이렇게 정확하게 요게 제가 하려고 했던 이 게의 양과 맞을 줄은 솔직히 몰랐는데 잘 맞네요. 저도 이 유튜브 보고 레시피 적어서 2kg 기준은 얼마, 이렇게 적어놔야겠습니다. 이렇게 했으면요, 지금 게가 위로 둥둥둥둥 떠버리면은 좀 무거운 걸로 이렇게 어디 마트 같은 데 파면은 이거 누르는 그런 거 있어요. 그런 걸 누르시든가 아니면 밥그릇에 올리신다든가 뭐 등등등등의 방법을 사용해서 이걸 이렇게 누르시면 되는데, 지금 저는 야채를 이렇게 넣었잖아요. 이 야채들이 얘들이 눌러가지고 뜬 게 없어요. 딱 잠겨 있어요. 굳이 누르지 않아도 잠겨 있다, 이런 느낌이죠. 그래도 가능하면은 뭐 하나 놓고 누르시면 좋습니다. 이대로 3일 있겠습니다. 3일 뒤에 뵙겠습니다. 그 전에 만약에 시간적인 여유가 되시면은 한 하루 반나절이나 이틀 정도 지나서 이 야채들이 다시 잘 잠겨 있나, 게가 잘 잠겨 있나 한번 확인해 보시고 이렇게 눌러주시는 것도 좋아요. 이 야채랑 이거는 다 먹을 거고요. 인생 레시피가 될 준비가 돼 있는 것입니다. 3일 있다 뵙겠습니다. 야, 뭐 이거 하나 먹으려고 3일까지? 어쩔 수 없지. 맛있는 거 먹으려면. 말씀드렸던 3일이 지났습니다. 3일이 지난 상태에서 과연 일단 냄새는 죽여요. 바로 담아서 어떤 맛이 어떻게 나는지 한번 확인을 해보겠습니다. 그 전에 이 양념이 잘 됐는지 그 간만 살짝 보고 덜어서, 이런 것들은 간 보고 숟가락 이거 다시 쓰지 마시고 그냥 닦으시고 사용하시면 됩니다. 어차피 숟가락 쓸 일이 없죠. 미쳤네요. 미쳤어. 어우, 개맛있네. 너무 맛있네요. 아주 맛있습니다. 담을 때는 뭐 별거 없죠. 뚜껑을 여기서 까주고 색깔이 굉장히 예쁘게 잘 나왔습니다. 일단은 이렇게 간단하게 담아봤습니다. 냉동 별땅 꽃게도 보시는 것처럼 살 빠져나온 거 하나도 없이 색깔도 아주 맛있어 보이게 까맣게 잘 나왔고요. 살이 일단은 빠진 게 하나도 없습니다. 새우도 같이 담갔잖아요. 새우도 당연히 맛있게 잘 됐을 게 분명합니다. 이거 간단하게 어떤 맛인지만 말씀을 드리고 영상을 마무리하겠습니다. 이거 드실 때 기호에 따라서 생쪽파를 좀 이렇게 뿌리시고 고추, 깨하고 마지막으로 향을 얹어주고 싶으시면 참기름을 너무 과하지 않게 조금만 해서 이렇게 그냥 냄새만 잘 나게 한 번씩 넣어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. 맛이 어떤지만 간단하게 봐드리겠습니다. 일단 살은 전혀 빠지거나 한 거 없고요. 게를 이렇게 쭉 짜서 게살이 이렇게 잘 나오잖아요. 이거를 야, 간이 안 짜고 크게 달지도 않고 솔직히 너무 너무 훌륭한데? 맛있는 게장이 가지고 있는 그건 다 있어요. 계속 먹게 되네. 저는 일단 냉장고를 가정용 냉장고에서 가장 낮은 강력한 온도에서 사용을 하는데 3일이 지났는데 지금 딱 좋아요. 근데 제 생각에는 이제 드실 때 5일 정도 있다가 드셔도 괜찮고 일주일도 전혀 문제가 없을 것 같고, 오히려 5일 정도 지나면 더 깊은 맛이 나지 않을까 라는 생각도 나는데 지금도 맛이 충분히 깊습니다. 새우는 게장보다는 조금 더 오래 있는 게 더 맛있거든요. 새우는 3일 말고 한 5일 정도 하는 게 더 맛있는데, 자, 새우를 간단하게 역시 굉장히 맛있는데 새우에 대해서 정확하게 말씀드릴게요. 새우는 이렇게 생새우를 할 때는 3일 갖고 안 돼요. 한 5일은 있어야 이게 맛이 듭니다. 냉동 흰다리 새우를 사용하시면은 3일이면은 간이 잘 배요. 그래도 게장보다는 더 오래 숙성을 해야 되는 건 맞아요. 근데 이거 fresh라서 더 간이 좀 덜 배는 그런 느낌은 있어요. 그렇지만 fresh니까 그냥 신선하게 맛이 있다는 거죠. 오늘 좀 호강하네요. 처음에 맛봤던 거는 냉동이고 요거는 이제 fresh. 이 fresh도 살이 하나도 안 빠지고 잘 차있죠? 맛을 보겠습니다. 우와. 맛있습니다. 아주 맛있어요. 일단 저의 게장의 레시피의 특징은 짜지 않다는 거. 짜지 않아서 많이 먹을 수 있어요. 그 대신 식비가 많이 들어가겠죠. fresh하고 냉동의 차이점을 정확하게 알려드릴게요. 오른쪽 게 냉동이고 이게 이게 왼쪽 게 후레쉬인데 전 이미 여기를 좀 파먹었지만 색깔부터가 얘가 간이 더 잘 들어있어요. 냉동이. 절단해서 이렇게 손질된 꽃게를 집어넣으니까 아무래도 직접적으로 간이 닿기 때문에 색깔이 더 잘 들어있고 간이 더 잘 배있다. 후레쉬는 뚜껑까지 같이 해서 했기 때문에 보시는 바와 같이 색깔의 차이가 있습니다. 물론 얘는 간은 조금 덜 배 느낌이에요. 근데 이런 차이는 있어요. 얘는 먹으면 양념이랑 그 맛이 굉장히 좋고 되게 잘 어우러져 있다. 후레쉬는 먹으면은 누가 먹어도 그냥 바로 아 후레쉬구나 하는 느낌이 나는 그런 게 있어요. 이 후레쉬만의 크리미함, 굉장히 크리미합니다. 이게 크리미해서 신선하다 그런 맛이 확실히 강력하게 있는데 얘는 양념이 굉장히 잘 배있고 맛있다. 둘 중에 하나 꼭 선택하라. 그럼 저는 이 냉동으로 해가지고 간이 잘 밴 걸 먹겠어요. 이 냉동 게장에다가 더 많은 점수를 주고 싶습니다. 하지만 후레쉬로 할 때 이런 느낌을 내기 위해서는 5일 정도 숙성시키면은 이렇게 비슷하게 될 것 같아요. 마지막으로 후레쉬도 제가 한 걸 보시면 알겠지만 얼렸다가 쓰잖아요. 얼린 상태에서 껍데기 벗기고 가운데 잘라서 냉동 상태 이런 모양으로 만들어서 집어넣으면은 똑같을 것 같습니다. 사실 맛의 차이는 거의 없을 거라고 봅니다. 후레쉬나 냉동이나. 근데 얘는 좀 신선하다, 크리미하다 이런 느낌이 나요. 간이 덜 뱄다는 얘기일 수도 있습니다. 얘가 진짜 죽여요.
오늘 이렇게 먹어봤는데 전 마저 가서 게장에다 밥을 비벼서 먹고 하도록 하겠습니다. 이 양념게장 레시피는 웬만한 간장게장집 레시피보다 이번 영상은 훨씬 더 맛있을 거예요. 이게 제가 비율을 잘 잡아놔서 일단 짜지 않고 그렇게 달지도 않고 감칠맛이 폭발하는 그런 느낌? 굉장히 맛있습니다. 진짜 믿고 한번 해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. 이번 영상도 봐주셔서 너무 감사합니다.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도 한 번씩만 눌러주시면 따봉. 다음에 뵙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 아부장이었습니다.